오늘 하나님 말씀은 최후 만찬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 죽으시기 전에 고난주간, 오늘은 다섯째 주일이죠. 오늘이 목요일 날로서 다섯째 주일날 여러 가지 사건이 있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들하고 모여서 최후 만찬을 하시고, 그리고 성찬식도를 하십니다. 그리고 베드로 부인을 예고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그 모든 것을 이기기 위해서 십자가에 죽은 모든 걸 이기기 위해서 겟세마네 동산에서 간절한 기도하는 날. 그래서 오늘이 바로 그 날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최후 만찬을 하기 위해서 1절, 2절 쭉, 17절, 18절 쭉 말씀 보면은 제자들이 유월절 준비를 위해서 예수님께 물읍니다. 예수님, 유월절이 다가옵니다. 어떻게 했으면 좋겠습니까? 유월절이라 하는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430년 동안 광야 생활하면서 종생활을 했습니다. 그들을 바로 이제 출애굽하면서 마지막 재앙이 장자 재앙이었습니다. 하나님이 그때 하나님의 선택한 백성들에게 죽음의 사자가 넘어가기 위해서는 양을 잡아 양피를 문설주에 바르라 그랬습니다. 그러면은 죽음의 사자가 넘어가리라. 넘어가다 그 말이 바로 유월 말입니다. 넘을유 넘을절. 그래서 Passover 이렇게 얘기합니다마는 넘어가다. 그래서 이 양을 잡아서 문설주에 피를 바르는 그 가정에는 죽음의 사자가 전부 넘어가고, 그러지 않는 가정들은 장자가 다 죽게 되죠. 그것을 기념하기 위해서 유월절이 계속합니다. 이 시기에 예루살렘에 약 한 유월절 이 절기를 지키기 위해서 모인 사람들이 250만 명 정도 되었다고 이렇게 기록을 합니다. 바로 예수님은 답합니다. 성 안에 들어가 봐. 아무에게나 말하여서 예수님이 너희 집에서 유월절을 지키겠다 하라. 그러면은 바로 줄 것이다. 바로 이 마가 다락방에서 유월절을 지키게 됩니다. 그러면서 저녁에 만찬하시면서 예수님은 선포를 하는 겁니다. 21절에 너희 중에 한 사람이 나를 팔리라. 지금 유월절 행사를 하면서 뜬금없이 상상도 안 했던 이 말씀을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을 하는 거예요. 이랬을 때 제자들의 반응은 서로 보면서 누구였을까? 누가 세상에 예수님을 팔까? 그러면서 몹시 근심하여 주여 나는 아니죠. 모든 사람이 서로 부인을 하는 겁니다. 그랬을 때 예수님이 23절에 답을 합니다. 나와 함께 그릇에 손을 넣는 그가 나를 팔리라. 여기서 왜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하셨을까?
바로 예수님은 아시죠? 누가 나를 팔지 아는데 나와 함께 그릇에 손을 넣는 그가 나를 판다. 이것은 바로 함께 그릇을 넣은 그가 회개할 수 있는 그릇을, 회개할 수 있는 기회를 하나님께서 주시는 거예요. 보면 예수님께서 그에게, 예수님은 가룟 유다에게 회개의 기회를 주시는 겁니다. 베드로후서 3장 9절에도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하지 못한 행동을 하고 바로 이 좌로나 우로나 치우쳤을 때 그때그때마다 구약에서 말씀 주시지 회개하고 회개하지 않으면 책망하고 하나님께서 징계하고 매를 때리고 그때그때 한다면은 여러분 상당히 우리 어려워요. 그런데 지금 이 시대 하나님께서는 바로 믿음의 자녀들이 회개하고 돌아오기를 간절히 원하시는 겁니다. 매일 살아가면서 우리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지 않고 좌로나 우로나 치우친 일이 있었을 때 그때그때마다 하나님이 책망하지 아니한 것은 회개할 기회를 주시는 겁니다. 그리하기 때문에 믿음의 자녀들이 하나님 말씀을 들으면서 우리 신앙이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하지 못한 그런 신앙길로 갔을 때 회개하고 돌아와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우리 삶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사도행전 5장에 아나니아 삽비라가 그들에게도 회개할 기회를 베드로 사도가 줍니다. 하나님께 드릴 바로 이 물질 가지고 왔을 때 이것이 전부냐 하고 물어봐요. 그것이 바로 회개할 수 있는 기회거든요. 아닙니다. 전부 드리기로 한 것인데 일부를 내가 바로 꿈쳤습니다. 일부를 제가 바로 훔쳤습니다. 이렇게 회개했다면은, 용서를 빌었다면 그들은 죽지는 않았을 거예요. 그런데 예, 이것이 전부입니다 하고 속입니다. 그랬을 때 베드로 사도가 네가 지금 속인 것은 성령 하나님을 속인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면서 아나니아가 죽고, 삽비라에게도 그런 기회를 주었으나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그도 죽습니다. 시편 51편 17절에 하나님은 통회하는 심령을 멸시치 않는다고 그랬습니다. 여러분, 우리 죄가 진홍 같을지라도, 우리 죄가 분홍 같을지라도 예수 보혈, 예수 십자가로 자복하고 회개하는 모든 영혼들은 모든 죄를 정결하게 씻어주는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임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죽으심은 하나님의 때가 되심입니다. 예언을 성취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신 겁니다. 24절이죠. 인자가 자기 기록된 대로 간다. 인자가 창세기 3장이 인류 최초 타락장이라고 그럽니다. 그랬을 때 하나님께서는 아담과 하와가 타락해서 에덴 동산에서 쫓겨날 때 그들이 영원한 타락한 인간으로 하나님은 살도록 놔두지는 않지요. 하나님은 그들에게 바로 타락한 인간에게 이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 예수 그리스도의 원시복음으로서 사랑을 말씀해 줍니다.
너희가 바로 너희는 이 여자에게 난 후손이 바로 너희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다. 예수님께서 사단 마귀 권세를 완전히 물리치고 너희는 그 발뒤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다. 너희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죽게 할 것이다. 이것이 바로 원시복음에서 창세기 3장 15절에 말씀하는 겁니다. 이사야 53장 5절에도 그가 찔림은 우리 허물을 인함이고 그가 상함은 우리 죄악을 인함이라고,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써 우리가 평화를 이루고 채찍을 맞음으로써 나음을 입었도다. 이사야 선지자는 예수님 오시기 전에 약 한 700년, 750년 전에 선지자입니다. 이때 바로 예수님께서 우리 모든 죄를 위해서 이렇게 고난당하며 십자가에 죽으실 것이다를 예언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 말씀에 인자가 기록된 대로 간다고 그랬습니다. 구약에 예언됐던 그 모든 예언대로 우리 예수님은 십자가에 죽으신 겁니다. 힘이 없어서 연약하여서 십자가 죽으심이 아니라 아버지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하나님의 때가 되심에 성경 말씀을 이루기 위해서 주님은 십자가에 죽으신 것입니다. 예수님을 바로 파는 자들은 바로 이 화가 있다, 이렇게 성경 말씀합니다. 차라리 나하지 않았으면 좋을 뻔했을 것이다. 우리 예수님은 그렇게 말씀을 해요. 예수님을 판 가룟 유다의 최후가 어떻게 되냐면은 사도행전 1장 18절에 보면은 배가 터져 창자가 나와 죽었다고 그랬습니다. 그런가 하면은 마태복음 27장 5절 말씀에 은을 은 30냥에 팔았죠. 은을 성전에 던져버리고 스스로 목매어 죽었더라 그랬습니다. 하여튼 어떤 사람은 그러더라고요. 목매어서 덜렁덜렁 달고 있다가 이 땅에 떨어져서 배가 창자가 터져 죽었을 것이다. 두 길 앞에서 이렇게 얘기한 분도 계십니다만은 본인 예수님을 판 것 때문에 자책하여서 자살하게 되는 겁니다. 예수님은 이후에 성찬식을 하게 됩니다. 26, 27절 말씀 보면은 여기서 예수님께서 성찬식을 할 때 떡을 떼심에 이르시되 이것은 내 몸이니 받아 먹으라고 그랬습니다. 지난주일날 우리 성찬식 했죠. 이것은 떡을 떼어 바로 이것이 내 몸이니 받아 먹으라. 그리고 잔은 이것을 마시라. 죄사함을 하는 내 피라 그랬습니다. 죄사함을 하면 내 피라. 히브리서 9장 22절에 피 흘림이 없이는 사함이 없다고 성경 말씀합니다. 요한일서 1장 7절에도 예수 피가 모든 죄를 사할 것이다. 우리 모든 죄는 예수 보혈 통하여서 정결하게 씻어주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음을 여러분 확신 가지시기 바랍니다. 아무리 우리가 많은 죄를 지었다 할지라도 자복하고 회개하면은 미쁘시고 그러신 하나님께서 모든 죄를 사해 주신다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그리고 제자들이 바로 예수님을 버릴 것을 예언합니다. 베드로 부인을 예언하죠. 31절에 오늘 밤에 너희가 다 나를 버리고 흩어지리라. 흩어지리라. 오늘 밤에 다 버리고 흩어지리라. 이건 스가랴서 13장 7절의 예언의 말씀입니다. 우리 예수님 바로 그들은 팔고 다 흩어질 것이다. 스가랴 선지자도 역시 예수님이 오시기 전에 약 한 500년 전에 선지자입니다. 우리가 이렇게 고난주간을 맞이하여서 예수 그리스도 고난과 바로 이 십자가 죽으심과 부활, 이 모든 과정들은 하나님의 말씀 성경에 예언됐던 일들이 그대로 이루어지는 겁니다. 우리가 이걸 통하여서 모든 역사 주관자는 우리 하나님이시다. 하나님의 바로 계획대로 모든 바로 세상은 이루어 나가고 있습니다. 이것을 마음에 깊이 새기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뿐만 아니라 앞으로 되어질 모든 일도 우리는 알 수 없지만은 우리 하나님의 바로 설계도 안에서 모든 일들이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예수님 재림할 때 마지막 종말이 됩니다만은 그때와 시기도 누구는 알 수 없다. 오직 하나님 한 분 외에는 알 수가 없다. 우리는 근신하여 깨어있으면서 준비하여서 성령 충만하여 다시 오실 예수님 마라나다 주 예수여 속히 오시옵소서, 이런 신앙 고백하며 믿음으로 준비하며 살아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서 부활 후에 너희들은 나를 부인하고 다 흩어질 것이고 나는 부활 후에 갈릴리에 가서 너희들을 만날 것이다. 이 예언을 예수님이 지금 하시는 겁니다. 이때 베드로가 항상 먼저 나왔죠. 답을 합니다. 결단코 그런 일은 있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지금 얼마나 제자들이 많은데 그런 일이 있겠습니까? 결단코 그런 일이 있을 수가 없습니다. 이랬을 때 예수님께서는 34절에 오늘 닭 울기 전에 세 번 네가 나를 부인할 것이다. 세 번. 그런데 앞절에 가면은 70절에 나옵니다. 70절 보면은 뭐라고 말씀하냐면은 베드로가 모든 사람 앞에서 부인하여 이르되 나는 너희가 무슨 말을 하는지 알지 못하겠노라 하며 처음에 부인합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실 때 바로 이 많은 공회 앞에서 어려움을 당하고 많은 사람에게 얼굴에 침을 뱉으며 주먹으로 치고 어떤 사람은 손바닥으로 때리고 이렇게 예수님 고난 당하고 있을 때 바로 이 베드로가 바깥들에 앉아 있습니다. 그랬을 때 한 여종이 나와서 너도 갈릴리 사람 예수와 함께 있는 사람 아니냐. 그러니까 지금 이 고백을 하는 겁니다. 이 부인을 하는 겁니다. 부끄러운 고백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 베드로가 모든 사람을 부인하면서 이르되 나는 너희가 무슨 말 하는지 알지 못하냐. 첫째 번 부인합니다. 두 번째가 72절입니다. 베드로가 맹세하고 또 부인하여 이르되 나는 그 사람을 알지 못하노라 하더라. 고통당하고 있는 예수님을 모른다고 부인하는 겁니다. 세 번째 부인이 74절입니다. 보면은요, 그가 저주하며 맹세하여 이르되 나는 그 사람을 알지 못하노라 하시니 곧 닭이 울더라. 예수님 뭐라고 했습니까? 닭이 바로 울기 전에 네가 나를 세 번 부인할 것이다. 이 말씀 지금 하신 지 얼마 되지도 않은데 곧바로 그런 일이 지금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이것을 보더라도 아, 예수님은 전능하신 분이고 모든 일을 아신 분이고 모든 일은 바로 주님의 말씀대로 이루어져 나감을 여러분들이 마음에 깊이 생각하면서 마태복음 5장 18절에 천지가 없어지기 전에 모든 말씀은 1.1획도 없이 다 이루어진다고 그랬습니다. 하나님 말씀은 확실한 진리의 말씀입니다. 우리가 이 말씀을 꼭 붙잡고 어떤 말씀이 바로 주신지 우리 마음속에 의심하거나 두 마음 갖지 말고 모든 성경 말씀은 1.1획도 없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는 진리의 말씀입니다. 그 말씀이 내 믿음이 못 미친다 할지라도, 그 말씀이 우리가 이해되지 않는다 할지라도 우리는 이 모든 성경 말씀을 믿음으로 믿음으로 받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옆 사람에게 믿음으로 믿읍시다. 믿음으로 믿으셔야 됩니다. 바로 내가 이에 대해서 그것이 내가 이성적인 판단이 나오고 맞아서 아멘이 아니라 우리는 믿음으로 모든 하나님 말씀을 믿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서 마지막 이 모든 고난과 어려움을 이겨나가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하신 일이 뭐냐면은 바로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22장 39절에는 습관에 따라 기도했다 이렇게 기록합니다. 예수님은 계속 기도하셨습니다. 이런 어려운 일이 있을 때 본인의 십자가 죽으심이 지금 이 고난이 우리에게 본인에게 다가오고 있을 때, 예수님께 다가오고 있을 때 우리 주님은 바로 습관에 따라 기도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동산에 가서 기도하였습니다. 동행한 자가 베드로와 안드레와 요한 이 바로 제자들 데리고 기도하러 갑니다. 그러면서 36절에 내가 저기 기도할 동안에 여기 앉아서 기도해라. 즉 합심 기도를 예수님께서는 요구하고 있습니다. 같이 우리 기도하자. 기도하자. 그때 예수님의 마음이 뭐라고 기록하냐면은 매우 고민 때문에 내가 죽게 되었으니 여기 함께 깨어서 기도하자. 역시 중보기도 같이 기도하자 부탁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합심기도가 얼마나 중요한 줄 모릅니다. 그래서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 같이 신앙생활하면서 믿음 동역할 수 있는 동역의 사람들이 좀 있어야 합니다. 내가 힘들고 지치고 어려웠을 때 우리 세리나 구역 식구들이나 서로 이 바로 아는 여러분들이 합심으로 기도하며 간구하여 바로 했을 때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우리에게 임하게 되고 힘들고 어려운 상황에도 이것을 이겨나갈 수 있는 힘이 더 된다. 바로 그겁니다. 그래야 하기 때문에 여기도 예수님께서 분명 혼자 가서 기도할 수도 있었지만은 제자들에게 중보기도를 합심기도를 부탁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예수님의 기도 자세가 얼마나 전심을 다하는 기도인가. 39절에 보면은 얼굴을 땅에 대고 엎드려 기도했다고 그럽니다. 얼굴을 땅에 대고 엎드려 기도, 전심으로 전심으로 성부 하나님 아버지께 간구하며 기도하는 겁니다. 기도 내용이 뭐예요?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하소서. 이 잔을, 지금 고난의 잔, 십자가 죽음의 잔이 다가오고 있는데 이 잔을 내게서 바로 지나가게 하소서. 그러나 내 원대로 하지 마옵시고 아버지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여러분, 이것이 우리 기도 제목입니다.
여러 가지 기도 제목을 놓고 믿음의 자녀들이 기도할 때 하나님, 하나님, 내가 이 지금 기도 제목을 놓고 기도합니다. 아버지의 뜻대로, 하나님의 뜻대로 이루어 주시옵소서. 그리하여서 우리가 기도하는 그 기도 제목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기도가 되어져야 되는 것입니다. 야고보서 말씀에 보면은 의심하지 말고 두 마음 갖지 말고 정욕을 위해서 기도하지 말라. 오직 우리는 기도하는 그 기도 제목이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며 바로 하나님 영광 돌리는 그런 기도 제목이 되었을 때 하나님은 바로 쉽게 이루어 주시는 겁니다. 그리고 그 영광되는 열매가 우리 삶 가운데 복된 삶으로 아름답게 이루어지는 역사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의 자는 것을 보고 이렇게 같이 기도하다 했는데 책망합니다. 한 시간도 깨어서 같이 기도할 수 없더냐. 한 시간도 같이. 여러분, 기도 쉬는 자에게 예수님은 가르쳐줍니다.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기도하라. 깨어 기도하라. 여러분, 우리가 왜 시험 당하고 어려움 당합니까? 기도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만일에 바로 우리 삶 가운데 어려움이 있다면은, 바로 시험이 있다면은 기도하세요. 기도하세요. 하나님 모든 것을 하나님의 능력과 힘을 통하여서 이겨나가는 역사, 해결되는 역사가 기도를 통하여서 이루어진 은혜가 임할 줄로 믿습니다. 모든 성경에 보면은 힘들고 어려운 문제를 해결하는 방법들은 믿음의 사람들은 기도하는 일들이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간절히 믿음으로 기도하며 간구할 때 하나님께서 은혜 내려주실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 보니까 동일하게 또 그들이 자는 겁니다. 이유가 있죠. 피곤함이더라 그랬습니다. 피곤함이더라. 여러분, 모든 사람들이 다 이유가 있습니다. 왜 제자들이 그 예수님께서 어려운 상황에서 부탁했는데 잤을까? 피곤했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피곤했기 때문에. 우리도 역시 새벽에 나와 기도하며 시간을 정해서 기도하며 모든 하나님 영광을 위해서 헌신하며 믿음 삶 살아갈 때 힘들고 어려운 일들이 얼마든지 있을 수가 있습니다. 육신의 피곤함이 여러분 그런다 하더라도 우리는 기도해야 됩니다. 영혼은 바로 이 호흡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모든 예배들은 여러분들 지키도록 전심전력을 다해야 되는 것입니다. 왜요? 믿음은 들음에서 나기 때문입니다. 말씀을 들어야 됩니다. 그래야만 우리 신앙이 성장하고 성숙하고 어떤 세찬 바람이 불어온다 하더라도 이것을 이겨나갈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 제자들에게 45절입니다. 이제는 자고 쉬라. 때가 가까웠느니라. 인자가 죄인의 손에 팔리리라. 내가 죄인의 손에 팔리게 될 것이다. 여기서 또 우리가 깨달을 것은, 아하, 만사는 때가 있구나.
물론 우리가 쉬지 말고 기도하라고 했습니다만 전심으로 기도할 때 예수님께서 그러지 않습니까? 이제 자고 쉬라, 자고 쉬라. 기도할 때 여러분, 우리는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해야 됩니다. 전도서 3장 1절에도 만사는 기한과 때가 있다고 성경 말씀합니다. 지금 우리가 어느 시기입니까? 하나님께 기도할 시기입니다. 고난주간에서 뿐만 아니라 코로나19로 1년 동안이나 어려운 이 시국에 하나님이 요구하는 것은 무엇일까? 믿음의 자녀들이 기도를 통해서 잘못한 것 회개하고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며 믿음 안에 온전히 살아가기를 원하는 것이 바로 여러분 하나님의 뜻입니다. 환경을 보고 상황을 보고 불평 불만 원망할 것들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우리가 마음에 새기면서 믿음의 자녀들이 과연 이 시기에 어떻게 무엇을 해야 할 것인가 마음에 깊이 새기면서 그 사명 감당하는데 전심전력을 다했을 때 오히려 고난과 힘들고 어려움이 이것이 우리에게 바로 이 유익이 되어서 하나님과 온전한 관계를 가지며 믿음으로 승리하는 삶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일어나 함께 가자, 나를 파는 자가 가까이 왔다 그럽니다. 나를 파는 자가 가까이 왔다. 가룟 유다가 바로 파는 자가 가까이 왔다고 주님 말씀합니다. 오늘 우리가 이 다섯째 주일 바로 이 목요일 날 고난주간 예배를 통해서 우리가 깊이 깨달을 일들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는 일들이 무엇이고 예수님이 수많은 고난과 어려움이 오셨을 때 어떻게 이것을 대처해 나갔는가. 주님은 기도였습니다. 믿음의 자녀들 항상 기도하며 간구하면서 고난주간을 통하여서 고난의 깊은 의미를 마음에 새기면서 믿음으로 승리해 나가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의 지금 모든 과정들, 고난 일주일 과정도 마찬가지입니다. 모두 성경에서 예언돼 있고 예수님 모든 하나님 말씀대로 이루어 나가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모든 하나님 말씀 묵상하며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 말씀은, 하나님께서 기록한 모든 말씀은 1.1의 변함없이 그대로 이루어지고 다시 오신다고 말씀하신 주님의 바로 재림, 이걸 마음으로 깊이 생각하면서 믿음으로 믿음으로 성장 성숙해 나가는 하나님의 자녀들의 신앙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